소수의 병사들과 백성들이 어떻게 역사를 다시 썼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적으로나 무기면에서 열세였지만 결코 기세에서 밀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주의 전설적인 항전입니다. 때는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입니다. 이만 명의 일본군이 진주성을 향해 진격합니다. 자신감에 차 있었고 맹렬했습니다. 성 안에서는 김시민 장군이 단 삼천팔백 명의 방어군을 불러 모읍니다. 병사들, 마을 사람들, 싸울 수 있는 모든 사람. 그들의 무기는 무엇이었을까요? 활, 화살, 대포, 심지어 돌멩이까지. 상황이 절박해지자 그들은 끓는 기름과 불을 아래 공격자들에게 퍼부었습니다. 엿새 동안 사무라이들의 파도가 진주성 벽에 부딪혔습니다. 하지만 방어군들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여성들과 아이들까지 싸움에 동참하여 돌을 던지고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결국 불가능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진주는 함락되지 않았습니다. 침략자들은 패배하고 굴욕감을 느끼고 성 안 사람들의 용기에 경악하며 후퇴했습니다.